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이십 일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 국방부 청사로 이전하겠다고 밝혔다. 그는 청와대는 임기 시작인 오월 십일에 개방해 국민들께 돌려드리겠다고 기존 입장을 거듭 강조했다. 윤 당선자는 이날 서울 종로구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국민들께 불편을 드리는 측면, 청와대를 온전히 국민께 개방하여 돌려드리는 측면을 고려하면 집무실을 용산 국방부 청사 이전 결정을 신속히 내리고 추진하는 것이 옳다고 판단한다며 용산 대통령실 주변에 수십만 평 상당의 국민 공간을 조속히 조성하여 임기 중 국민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겠다고 밝혔다. 그는 임기 시작이 오십 일 남은 시점에서 대통령 집무실 이전을 너무 서두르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도 알고 있다면서도 일단 청와대 경내로 들어가면 제왕적 권력의 상징인 청와대를 벗어나는 것이 더욱 어려워질 것이라고 판단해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도 덧붙였다. 윤 당선자는 전날 오전 열한 시부터 두 시간가량 새 집무실 후보지인 용산 국방부 청사와 광화문 외교부 청사를 차례로 답사한 뒤 이렇게 결론 내렸다. 그는 이날 기자회견에서도 광화문 공약을 수립하는 과정에서도 다양한 문제점들을 전문가들을 통해 충분히 검토했지만 당선 이후 광화문 정부 청사들을 대상으로 집무실 이전 방안을 면밀하게 검토한 결과 쉽지 않은 문제임을 절감했다. 최소한의 경호 조치에 수반되는 광화문 인근 시민들의 불편이 매우 심각한 것으로 파악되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청와대 내 일부 시설의 사용 역시 불가피해 청와대를 시민들에게 완전히 돌려드리는 것이 어렵다고 판단했다. 반면 용산 국방부와 합참구역은 국가안보지휘시설 등이 구비돼 있어 청와대를 시민들께 완벽하게 돌려드릴 수 있고 경호 조치에 수반되는 시민들의 불편도 거의 없다고 덧붙였다. 아래는 기자회견 전문. 한겨레 김민아 기자 민어 에타니 점 씨오 점 케이알.